안녕하세요. 우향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경건해지네.
우야!
오!
우! 헛!
네.
네네. 우리가 잠시 쉬고 오면 어색해지네. 왜
아,
아, 예.
그런 거야?
<laughs>
어, 어색하지 말자고.
<laughs>
아니, 어, 왠지 그냥 경건해지는데?
아유,
그러니까 아우, 앞에 오프닝이 너무
와, 저 비지엠 듣고 있으면, 예,
너무 빠져들었어요.
좋아요.
음, 네,
그러니까
네.
음,
<laughs>
빠져들었어. 오늘 어떤 이야기로 또 달려볼까요?
음.
네, 지금 그 국회에서 한창 전투가 벌어졌습니다.
네. 왜 누구랑 누구랑 전투가 벌어진 거야?
네. 이 한동훈 장관과 송영길 그리고 위장 탈당했던 민형배 의원. <laughs> 네.
아니 뭐,
아이, 정말.
네.
아니 뭐 깜도 안 되는 것들이 뭘.
아, 이런 잡, 아유, 이런 잡, 아유, 진짜.
대결 구도. <laughs> 이런 좌파라고 하시는 것 같은데.
아유, 정말, 아유. 잡, 아니, 좌파가 아니라 잡, 음, 아유,
근데 뭐,
<laughs>
진짜.
아니 근데 왜 이렇게 까부는 거예요? 우리 한 장관한테 왜 이렇게 까부, 왜, 왜 덤비는 거야?
왜 덤벼?
이유가 뭘까?
관심 받고 싶어서?
아니, 본전도 못
아,
<laughs> 네.
찾으면서.
우리가 좀 어쨌든 체크를 좀 해야 되면 송영길 어쨌든 간에 우리가 다 아는 돈봉투,
네.
어.
그쵸.
그리고 그냥 이건 뉴스에는 많이 안 나오지만 송트남.
응.
베트남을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송트남.
그러니까 요게 있는 거고,
네.
베트남.
민형배는 탈당, 이거 검수완박 때문에 한 거잖아요.
위장 탈당. 그렇죠.
맞습니다.
그리고 지금 와서는 좀 본인의 존재감을 어필하기 위해서 개기고 있는 중인 거고.
음.
예.
뭐라 그런 거예요? 근데 뭐라고 얘기한 거예요, 얘네들이?
그 송영길 의원이 한동훈 장관한테 그 건방진 어린 놈이
음.
음.
물병 있으면 던져버리고 싶다. 뭐 이런 막말을 막
음.
아,
퍼부었습니다. 그 인터뷰 영상이 있는데, 네.
아 있어요? 나 보면 열받을 것 같은데? 나 이거 보면 나, 어?
열받기 위해서.
얼라리? 보자고.
나오죠.
서울중앙지검 반부패 수사 이 부 열네 명의 검사들이 계장들을 동원해가지고 육 개월 동안 이 지랄을 하고 있는데 정말 미쳐버릴 것 같습니다. 어, 미친놈들 아닙니까 이거? 이, 이 한동훈 장관, 윤석열 대통령, 이원석 검찰총장, 송경호 서울중앙지검장, 내 당신들 용서하지 않겠습니다. 정말.
않겠다는 거야?
뭐, 아니, 잠깐만.
뭘 용서하지 않겠다는 거야?
<laughs> 약간 이성을 상실한 것 같아요.
어?
아니, 너가 용서하면 우리가 용서가.
아니, 잘못한 건 자기 아니야? 저 사람들이 잘못한 게 뭐가 있어요?
아니,
저는 이, 이 뜻인 것 같아요.
어?
본인이 본인 지역구까지 막 물려주면서 이재명을 막 챙겼는데
음,
어, 어.
이재명을 자꾸 괴롭히는 거예요.
음, 음.
어.
그러니까 이재명 괴롭히는 놈들 용서하지 않겠다
음.
어.
이런 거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요.
역설적으로 얘기하면 이재명도 용서하지 않겠다.
아, <laughs> 네.
너 왜 나, 나 안 챙겨줘?
어.
뭐 이런 거 아닐까?
그러니까 다 짜증났네.
어, 어,
다 같이 그냥 가자 뭐
아,
어. 어, 내가, 내가 지금 탈당했다고 이러는 거야?
이런 거네. 야.
나 왜 안 챙겨줘? 나 왜 안 막아줘? 이러는 거 아닐까요?
어,
예?
아니 근데 저, 저거는 어디 가서 저런, 그러니까 자기를 좋아하는 사람들 앞에서 저렇게 얘기하는 거잖아요.
어, 그쵸. 출판기념회.
어쨌든 간에 출판 기념.
어, 어, 출판기념회, 출판기념회.
예.
아니 출판 기념회면 책 얘기하면 되지.
어.
네.
저런 쓸데없는 얘기를 왜 하는 거예요? 아니 그러면 민형배는 뭐라 그런 거예요? 민형배는 있어요? 뭐라 그런지?
민형배는
네, 뭐라 그랬어요? 여기 글로 나오네.
어이없는 엑스엑스.
한번 대충 좀 포인트만 읽어주세요.
네.
뭐, 뭐, 뭐인 거예요?
뭐 정치를 누가 후지게 만들어? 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아, 그래요?
목불일견이라 한마디
네.
나오네, 나오네, 나오네. 한 번만 읽어주시죠.
보태겠습니다. 어.
목불인견이라 한마디 보태기로 합니다.
음,
제목, 제목 엑스엑스에는 자식, 사람, 인간분들 집단 가운데 하나를 넣고 싶은데 잘 골라지지 않습니다.
음, 음, 음.
하도 어이가 없어서요. 정치를 후지겠다고? 누가요? 단언컨대 정치를 후지게 한 건 한동훈 같은 엑스엑스입니다.
에, 엑스엑스 뭐라 그런 건데, 저기. 뭐, 뭐가 들어갔어?
시옷 기억 아닐까요?
와, 새, 새끼라 그런 거야?
그렇지 뭐. 어, 뻔하지 뭐.
우리 한 장관님한테 감히 깜도 안 되는 것들이.
어. 어.
야, 근데 저, 이런 것 같아요.
네.
사람이 피치에 몰리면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요. 마지막 발악이라고 하죠.
네.
막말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아니 그리고 저기는 안 나왔는데 그 여, 그 여자 있어 비례대표게.
네, 또 뭐, 맞아, 맞아, 맞아. 내가 책 유정, 유정주 의원.
어, 어, 어.
예.
얘 더 심, 더 심하게 얘기했던데요, 얘는?
윤정주. 어, 얘는 뭐, 어, 너라고 그랬던데?
한동훈 너! 막 이렇게. 예.
뭐 한동훈스럽다 뭐 막 그러고, 하, 이게 참.
응, 응, 응. 응.
이게 이제 민주당 정치인들의 수준 아니겠습니까?
나 근데 얘 안타까운 게 내 대학교 후배야.
그러니까 수준이, 아, 그래요?
동대 연극영화과 나왔더라고.
어.
나
어.
어, 그쵸, 그쵸, 그쵸.
학교 다닐 때 뭐, 뭐 나이 차이가 나니까 뭐 보지는 못했는데 동대
못 받겠지만,
네.
연영과 나왔대. 얘.
선배로서 한마디 해주세요.
네.
너 정신 차려라.
캬, 묵직하다, 묵직하다.
<laughs> 네.
좋은 말로 할 때 정신 차려줘.
어, 진짜 이거는 애끼니까 하는 말이야.
아, 정말.
우리는 봐봐.
야.
애끼니까 세게 얘기 안 하잖아.
음,
후배니까. 그래, 정신
어.
그럼.
차려라 이렇게 얘기하지. 야, 너는 새끼야. 그러진 않잖아요, 우리가.
음.
아니, 근데 이렇게 해서 얻을 거는 딱 하나죠. 공천인 거죠, 지금.
그래, 내가 뻔하지.
그쵸.
이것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죠?
공천 주세요지 뭐.
네. 심지어.
그리고 공천 주세요도 공천 주세요지만 그 팬덤 정치라, 요즘에 팬덤 정치라잖아.
그렇죠, 그렇죠. 네네.
네.
개, 개딸들한테.
개딸들한테 잘 보이려고 그러는 거야, 내가 볼 땐.
예. 아니, 근데 누구한테 잘 보이려고 이렇게 정치하는 게 난 이게 이해가 안 가고.
그러니까. 음.
그리고 뭐 모르겠어요. 뭐 위장 탈당 꼼수는 모르겠어요. 근데 송영길 돈 받은 건 팩트 아니에요, 이거?
아, 팩트지,
그쵸.
이, 왜 이거는 어떻게 되고 있어요, 지금?
이거는. 이건 밝혀진 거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왜 감옥 안 가는 거예요?
저도 궁금해요.
아, 우리가 하긴 법조인이 없으니까.
<laughs> 네.
아니, 왜 이거 왜 안 가는 거야?
아, 진짜 왜 안 가는 걸까? 나도 궁금하네.
난 진짜 궁금해.
이게 지금 이재명 수사할 게 너무 많아가지고 다른 사람 수사를 못하는 거 아닐까요?
아니, 일반 국민이 이 정도 돈 받고 뭐 했으면은 벌써 감옥 가고 그 뭔가 나와가지고 뭘, 뭐
참.
바로 구속이죠.
벌금을 내든 집행유예를 받던 뭐 하지 않았을까요?
그쵸.
왜 그런 걸까?
아니, 여기 송영길 이 사람 전 대표는 돈을 받은 게 아니잖아.
난 이해가 안 가네. 네.
돈을 뿌린 거잖아.
그쵸?
뿌렸죠.
어, 이 사람이 돈을 뿌린 거잖아.
뿌린 거죠, 뿌린 거죠.
자기 당대표 뽑아달라고.
예.
아니, 어쨌든 간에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잖아요.
어.
뭐 내가 건설회사를 하는데 뭔가 낙찰을 받기 위해서 돈 뿌려도 자, 불법 아닙니까?
네.
음.
감옥 가는 거잖아요.
감옥 가야죠.
그러니까 가야지 왜 안 가는 거야. 근데 참 이게 웃긴 게 뭐냐면 말하는 뽐새를 내가 좀 봤거든요. 대화하는 걸 봤는데, 야, 출판 기념회에서 저 정도 얘기하는 거면 카메라 없고 기자 없고 사람 없는 데서 지들끼리 밥 먹을 때 얼마나 상스러운 말을 할 거야. 그렇지 않을까요?
쌍, 쌍욕을 하겠지.
자기들끼리 있을 때는 얼마나 막말을 할 거예요.
음.
저 사람의 수준이
음.
어.
딱 보입니다, 진짜로.
또 그런 얘기도 했던데요. 한동훈 장관은 금수저인데 뭐 타워팰리스에 살고 본인은 전세에 살고 있다.
맞아, 맞아.
이런 얘기도 했, 했어요. 네.
이게 저는 사실 그래요. 아니, 누가 타워팰리스 제 친구가 살면은 저는 어, 나도 열심히 해서 빨리 살고 싶다라고
네.
그럼.
어, 그쵸.
생각하지.
음.
어떻게 끌어내려가지고 내가 저 망하게, 이게 이게 말이나 되는 얘기입니까?
아니, 사실, 사실 정치를 이 사람이 지금 몇 년, 한, 한, 한 삼십 년 정도 하지 않았나?
네, 오래 했죠.
굉장히 오래 했죠. 예, 오래 했죠. 이십 년 넘게 했죠.
어, 정치판에 오래 있었잖아요.
예.
네.
그럼 그 돈 잘 지가 재테크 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잘 모아서 어?
그럼, 음, 그렇죠.
저거 열심히 했으면 뭐 지가 전세, 전세 살 일이 뭐가 있겠어?
아, 그러니까요.
아니면 어디다 돈 숨겨놓고 이런 저 얘기하는 건가?
다 돈봉투,
그러니까 아니
피해자 코스프레 하려고 또? 어?
돈봉투 다 뿌린 거 아니에요?
음.
그 우리 저 좌파 정치인들 뭔가 막 없고 막 신발 뜯어진 거 신고 다니고 <laughs> 죄송한데 가방 너덜거리는 거 이거 유행
그러니까
네.
지났어. 나 정신 차려.
야, 김남국이 뭐 백몇 억을 챙겨놓고선 그 빵꾸난 운동화 신고 댕기고 어?
그러니까 제발 그게 아니라 트렌드가 바뀌었다니까.
불쌍한 척하고 아, 나 정말.
네.
그러니까 저는 저는 한동훈 장관이 왜 멋있는 줄 아세요?
왜요?
어디 갈 때 옷도 탁 정말 세련되게 입고 예, 막
그럼 얼마나 멋있어.
멋있죠.
스카프 같은 거 딱
음.
네.
하고 너무 멋있지 않아요?
음.
그게 고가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럼.
맞죠.
그거 다 나와요. 한동훈 시계, 뭐 한동훈 셔츠 나오는데 고가가 아니에요.
음.
아, 검색 좀 해보셨나 봐요.
네, 그 사람 자체가 인간
<laughs> 네.
그럼.
에르메스이기 때문에
맞아.
어, 에르메스.
뭘 입어도 에르메스가 나는 거예요.
사람이 명품이잖아.
송영길, 내가 하나 얘기해 줄게요.
네.
송영길 아무리 루이비통 가서
그럼.
네.
위아래로 해도 그냥 짝퉁 있죠. 짝퉁 시장에서 사갖고 그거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럼.
어, 갑, 갑자기 또 생각나는 사람 한 명 있는데.
그러니까 부러워하지 말고. 아니 민형배 요즘에 제가 제일 꼴보기 싫은 건 사실 민형배예요. 저 외모 비하기 싫거든요.
왜요? 네.
멸치같이 생겨가지고 막 나대는데 어, 난 안쓰러운 거야.
송영길은 뭐에 빗댈 수 있을까?
뭐 동,
나는 송영길은
건치.
동, 동물이요?
그, 그 옛날에 그 저 그거 기억나지?
넙치 뭐 이런 거 아니에요? 자갈치 이런 거.
개구리 왕눈이.
개구리랑 투, 투투.
개구리 왕눈의 투투 같아.
아, 투투.
투투. 어, 어, 투투.
못돼 처먹은 투투.
지금 불에도 떠오르네, 투투가. 어.
민형배는 뭐냐면 무슨 느낌이 드냐면 자갈치장에 버려진 멸치 있죠.
멸치.
꼴, 약간 꼴뚜기.
멸치. <laughs> 꼴뚜기. 아유, 아유 이런 거 하면 돼.
아,
우리가 아 자판스러워. 아 하지마 이런 거.
맞아.
아 자판스러워. 아 하지마. 퇴퇴퇴.
멸치 말고 꽁치
퇴퇴퇴.
테테테, 네.
어떠냐, 꽁치.
어, 어. 그 꽁치?
꽁치. 네.
꽁치.
꽁치 형배. 아니 근데 진짜 그러지 마세요.
네.
왜냐하면 본인이 이제 그런 걸로 계속 이렇게 뭔가 이슈 받고 싶어 하는 건 알겠는데 본인 스스로 후져집니다.
맞아.
예, 그리고 공천 이 정도 했으면 주겠죠. 그만하세요. 주겠지. 아, 이 정도 했으면 주지 않을까? 이
아니,
주겠지.
정도까지 했는데?
그 송영길 의원 같은 경우에는
줘야지. 음.
응.
지금 그 얘기도 있어요. 비례정당을 창당하겠다.
왜?
제, 이재명당, 이재명 비례당.
아, 진짜?
누가? 누가?
개딸, 개딸 비례당.
기승,
송영길.
아, 아.
네.
기승전, 기승전 이재명이구나. 아우,
음.
네.
지겹다, 지겨워, 진짜. 아, 아니, 근데 진짜, 그러면 우리 예측 한번 해보자고요.
네.
어쨌든 송영길도 뭐 마찬가지고, 민형배도 마찬가지고, 뭐 공천 받아서 나올 거 아니에요. 뭐 쉬, 쉬운 데 갈 거 아니에요.
나오겠죠?
예를 들어서 뭐 동네까지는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네.
그 지역 주민이 싫어하시니까. 될까요, 국회의원이? 이게 난, 이게, 난 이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아니, 송영길 전 대표는 지금 용산으로 이사 갔다고 내가 얘기 들은 것 같은데?
그러면
어, 용산.
용산에, 어.
용산 나오려고 지금 그러는 거예요?
어, 뭐 용산, 용산으로 이사 갔다고 들었는데?
용산에 깨어있는 주민들이 굉장히 많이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될까요?
그러게.
안 될 것 같아, 내
글쎄요.
아니, 다시 인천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생각에는.
인천에도 이재명이
아니, 그러면 또 인천 시민들이 싫어한다, 요즘에?
인천이 또 싫어해?
싫어해. 요즘에 싫어해.
아, 그래?
아, 뭐 인천은 뭐 가면 된다?
오. 원래, 원래 자기 지역구 있잖아.
싫어하셔.
거의 이재명이
어.
갔잖아요.
갔으니까 못 가죠.
못 가지 이제.
그래? 그럼 이재명은 또 걸로 나오나?
네. 계양
이재명은 얼로 절로 간다는 소리가 있던데 어디죠?
어디요?
오늘 뉴스 보니까 생뚱맞은 데로 간다는데, 그러니까 어려운 데를 가야 된다라는 좀
아니.
아, 이제
그게 있었어요.
안동.
어 맞아,
비명,
안동 가, 안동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안동?
안동인가?
아, 나, 아,
어 뭐
어.
비명계에서 험지 출마하라고 이제 하는
맞아 맞아.
음.
중인데 안 가겠죠.
어
안
이재명이.
그치.
가지.
예, 안 가겠죠.
왜냐하면 국회의원 안 되는 순간 무서워서
야, 너 같으면 가겠냐?
안 가죠. 지금 감옥도 못 가는데.
못 가지. 왜냐하면 내가 지금 걸린 게 몇
나도 안 가.
<laughs> 네.
갠데 국회의원이나 되니까 안 가는 거지 형.
내가 그 입장이라면 나도 안 가. 음.
그쵸.
국회의원 아니면은 자범이야 형.
음. 그렇지.
아니, 국회의원 이어도
바로 가야 돼요.
어.
자범이죠.
음.
그게 아니 그러니까 국회의원이니까 어쨌든 불체포 특권으로 안 가는 건데
아니, 그 앞에 하나가 붙어야 돼.
뭐요?
뭐. 아 알겠습니다.
아, 도그.
형님 형님 드,
그렇지, 도구.
<laughs> 네.
도구가 붙어야 돼.
형님 드라마 하셔야 되니까 좀 참으십시오.
네.
도구가 붙어야 돼.
저는 뭐 할 게 없습니다. 제가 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저는 뭐 방송 미련도 없습니다, 형님.
아,
형님 드라마 하셔야 되니까 참으시고
아, 정말.
네.
아무튼 뭐 이렇게 했으니까 공천 받아서 출마해서 떨어지는 게 제일 아름다운 그림이다.
응, 응.
그게 제일 아름다운 그림이야. 예.
근데 만약에 이재명이 감옥을 가면은 공천을 줄 수 있을까요?
네. 아니 감옥에서 준대잖아.
감옥에서, 감옥에서 공천권 갖고 있는다며.
문재인이 가면 줄까?
응?
문재인이.
아 문재인 씨 요즘 뭐예요?
아니, 문재인, <laughs> 갑자기
<laughs> 저기 책,
아, 문재인.
문재인이 왜 나와?
책 다 팔았어요?
아니, 아, 문재인 지금 열심히 그 양산에서 사람들 부르고 있잖아요.
아니, 문재인이 뭐 힘 있어, 지금? 응? 책 팔고, 책 팔고 있죠?
응.
책, 책도 많이
참나.
이번에 조국도 문재인한테 갔는데.
팔았대요. 아 그래요?
응.
아니, 퇴임해서도 돈을 많이 벌었을 것 같아, 그 양반은.
달력 장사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달력도 팔고.
육만 사천팔백 원.
진짜 웃긴 거 하나, 아니 진짜 웃긴 게 우리는 우파 진영은 나오잖아요. 막 한동훈 나오고 와, 새로운 인물들이 막 나오잖아요. 어쨌든 간에. 근데 여기는 왜 아직도 문재인이고 아직도 조국이야? 난 진짜 지겨워 죽겠어. 왜 새로운 인물들이 안 나타나는 걸까? 왜, 왜 그런 거예요? 우리 정치 전문가로서 이산, 이한솔.
정치 전문가라기보다 아니 지금 그건 것 같아요.
어.
오팔육 운동권들이 지금 정치판에 다 지금 장악을 했거든요.
맞아.
예.
예.
오팔육도 빨리 나가야 돼.
그
그러니까.
아이.
이후에 이제 사람들이 아직 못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다.
그러니까.
나도 오팔육
예.
예.
세대지만, 나도 오팔육 세대지만, 진짜 빨리 그저 청산을 해야 돼요.
예.
내가 볼 때.
예.
형, 형님은 깨어있는 오팔육 아닙니까?
아, 나 오팔, 그럼, 내가 그랬잖아.
예.
나는 데모도 한 번 안 했다니까.
그러니까 깨오팔.
진짜.
깨오빠.
깨오팔. 형님은 깨오팔이고.
어.
아 진짜 아무튼 여기 뭐 고생들 하세요.
네.
고생하셔가지고 예 어디든 나오세요.
네.
떨어질 거니까.
네.
예, 민간인 되는 순간 바로 열려있는 문은 어디다?
응.
감옥문이다.
감옥이지.
예.
예, 저는 뭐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이, 그러네요.
국립호텔, 국립호텔이라고 표현하지.
요즘에 저는 뭐 전 감옥을 안 가봐서 모르겠지만 뭐 잘
국민 못해.
좋다고 그러더라고.
또, 또 있어요.
에어컨도 나와.
어.
기본소득을 실현해주기 위해서 이재명이 되게 좋아하잖아요.
응, 응,
기본소득. 예,
그렇죠, 그렇죠.
기본소득.
그래서 이제 거기 가야 된다.
음.
어.
네. <laughs> 들어가야지 딱 그
<laughs>
아니 그리고 저기 저기 뭐 체험하시는 거 좋아하시니까 감옥도 체험 한번 해보셔야죠.
한다. 네. 예.
예, 뭐 체험 한번 해보시면 좋지 않겠습니까?
네. 그쵸. 네.
저는 근데 퍼포먼스적으로 만약에 우리 저기 어, 이재명 대표가 어, 송영길 저 전 대표랑 감옥을 간다?
네.
전 사식 넣어줄 <laughs> 마음은 있어요. 가서 재미로. 많이는 안 넣어줄 거예요.
네.
소세지 하나, 천하장사 소세지 같은 거 하나씩 넣어주고 올 마음은 있습니다. 예.
네.
아니, 송영길 전 대표님도 이제 가셔야지.
아니, 가야죠.
<laughs> 근데 왜 갑자기 님을 붙였어요?
네.
<laughs> 가, 가셔야 되니까?
아니, 가셔야지.
아, 예, 갈 사람들 가고, 있을 사람들 있고.
아니, 뭐,
그죠. 그리고 음,
영길이 형 너무 버티지 마. 아, 좀.
음, 음, 그러니까
맞아요.
어, 그러니까.
안쓰럽다. 네. 아무튼 저기 뭐 잘 다녀오시고요. 예, 뭐 저기 사식은 제가 예, 뭐 돈 많이 없어요. 근데 넣, 넣어드릴게요, 제가.
아니, 지금 송영길뿐만이 아니라 민주당의 현직 국회의원 중에 수사를 받아야 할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많죠.
앞차가 빨리 빠져야지 뒷차가 가기 때문에 빨리빨리
아,
맞아.
지금 감옥을 <laughs> 보내야, 예, 빨리 다 나.
밀려 있는 거네. 꽉 막혔네. 도산대로 사거리네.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순서대로 쭉쭉 들어갑시다.
아니, 그럼 김남국이도 빨리 저 조사해야 되는 거 아니야, 솔직히?
아, 그쵸. 다 조사해야죠.
어, 김남국이?
그러니까 저기에서 말하는 후진 정치인, 이 민주당 의원들이죠.
응. 맞아.
그러니까.
네.
그렇죠.
야, 근데 진짜로 하도 자기들끼리 이슈를 만드니까 김남국 이런 사람들 까먹었네, 내가 잠깐.
어. 응.
예, 까먹으시면 안 돼요.
까먹으면 안 돼요. 맞아요.
예, 계속.
진짜 여러 사람들이 지금 걸려있기 때문에
진짜 걔가 김남국이가 조용해졌어, 요즘.
네.
조용해졌잖아.
네.
어.
그러니까 이슈를 이슈로 덮었네.
근데 얼마 전에 또 뉴스 잠깐 봤더니 얼마 전에도 코인 뭐 했다고더만, 거래를. 어, 며칠 전에.
아, 그래요?
어.
음.
아니, 그 정도면 증권사로 <laughs> 취직을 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요즘에 비트코인이 엄청 많이 올랐더라고요.
그러니까
어.
어, 또 돈 많이 벌었겠네.
며칠 전엔가 내가 얼핏, 얼핏 들은 것 같은데 뉴스에서.
어,
그러니까 아, 그러면은
음.
역시 투자.
비트코인이 사천만 원까지 올라간 거는 남국이가 올린 거구나. 또 거래 거래해가지고 대단하네.
저는 김남국 의원은 국회의원보다는 그러니까 투자 쪽으로 가시는 게 좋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니, 그리고 저 김남국 의원님 제가 하나 말씀드릴게요. 이미 돈 많은 거 알았으니까 좋은 집에 사시고요. 좋은 차 타세요. 더 이상 그지 같은 그 뭐야 뭐 밥을 못 먹네.
그래. 그래, 없는 척 좀 하지 마, 좀 니들.
그거 하지 마. 그냥 맛있는 거 오마카세 처먹어.
아, 진짜.
오마카세.
그래. 왜 없는 척하고 그러냐. 아유, 정말.
오마카세 먹어. 그래야 경기가 돈다고.
어?
맞아요.
돈이 있는 분들이 돈을 써야.
야, 그냥 벤츠 사가지고 타고 다녀.
그래. 벤틀리 타고 다녀.
아, 벤틀리.
전청조랑 뭐가 틀려 저봐.
그럼.
벤틀리 타고 다녀.
구두, 구두 사 신고, 어?
기사도 쓸 수 있고. 네.
참, 정말. 빼러, 빼러 가면 요즘에 구두 어디게 좋니?
형님 저
뭐 빼러 가면 이런 거 아직도 알아주나?
형님 너무 옛날 너무 옛날 얘기하시는 거
<laughs> 아,
요즘에,
아니에요?
아, 그 옛날 거야?
요즘에 뭐예요?
예, 요즘에 모르겠어요.
어, 몰라.
저도 뭐, 아니, 뭐 좋은 거 많겠죠.
어.
에르메스, 에르메스.
그래.
에르메스.
예.
에르메스 그래, 사, 신어 좀.
알겠습니다.
네.
빵꾸난 운동화 그만 신고.
아, 근데 저 이 방송 못 할 것 같아요.
아,
아, 왜요?
하다 보니까 열, 열이 터져가지고 지금 짜증이 나고 막 등에 막 식은땀이
에어컨 좀 틀어주세요.
아, 진짜.
나고 소주가 먹고 싶고 아무튼 그러네요.
아, 네.
아무튼 예, 오늘도 이렇게 저희가 또 얘기 한번 해봤는데 아, 결론은 그겁니다. 갈 사람 가고 그래야 뒷차들도 <laughs> 들어와서
네.
그럼.
가고 이게 평화로운 세상을 만드는 길이다.
그래. 어, 맞아.
요겁니다. 박수 한번 치자고요.
네.
가라 가.
지금 정말 막,
오늘도 예, 얘기 재밌게 한번 나눠봤습니다.
제발 좀 가라. 응.
네.
어색해하면 안 돼요, 여기서.
응.
우리는 끝까지 달릴 겁니다.
오케이.
네.
우양!
우!
우와! 이, 이 잔방송.